LG ThinQ 앱에서 스마트 진단 사용하기. 엘지전자 제품을 가지고 있다면 ThinQ 앱에서 스마트 진단 기능을 사용해 보세요. 스마트 진단 기능을 이용하면 제품의 현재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 진단 결과 제품의 이상이 발견됐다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립니다. ThinQ 앱 스마트 진단 전 확인해 보세요. 스마트 진단 기능을 사용하기 전 제품에 스마트 진단 로고가 있는지, 무선 공유기의 전원이 켜져 있는지, ThinQ 앱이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. 지금부터 스마트 진단 기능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. 핸드폰에서 ThinQ 앱을 실행해 주세요. ThinQ 앱 홈 화면 아래에 메뉴로 들어가 스마트 진단을 눌러주세요. 진단할 제품을 선택해 주세요. 잠시 후 스마트 진단이 시작되고 제품의 진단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스마트 진단 로고가 없는 제품이나 일부 모델은 앱 화면의 안내에 따라 스마트 진단을 진행해 주세요. 제품의 이상이 발견됐다면 직접 해결할 수 있도록 가이드가 제공됩니다. 진단 결과나 해결 방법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엘지전자 공식 홈페이지나 화면 아래 고객센터 연결을 통해 확인할 수 있어요.